아, 우리 애 불쌍함. 직장 새끼들은 진짜 힘든 것만 알아가지고 맨날 징징대기만 하는데 그 얘기를 내가 왜 듣고 있어야 돼?
직장에 경쟁되는 거 보는 거 나도 제일 싫어.
우와, 진짜 예쁘다.
최악이야. 그 새끼들은
잘 찍었지?
어, 나 가보고 싶다, 호주.
이거 얼음 보조.
이스타항공의 객실승무원 지원하기 전, 아이, 이따구로
새끼들은 돈이라도 벌려.
그래.
또 밝다.
진짜 동그래, 동글.
호주 짱 예쁘네.
호주 짱이야. 내가 한 번도 안 보여줬나?
응, 이건 처음 보네.
근데 그거 확대해서 보잖아? 너 쌍욕 할걸?
어, 알아. 그거
<laughs>
지금 켰다.
알고 보는 거야. 구도만 보는 거야.
내가 구도는 원래 잘 잡혀.
구도는 잘
나 기능을 모르는 거야.
예쁘다. 호주랑 일본이랑 섞여 있네.
어, 맞아.
어떡해, 나 출국 4일 남았어.
좋겠다.
나 5일 남았어.
나 5일 남았네? 나 아무 준비도 안 했는데.
나도.
나만 준비했구나. 둘 다 준비 왜 안 했어?
뭐 준비해야 돼?
나 바빠서.
아, 겹치는 사진들이 좀 있긴 한데 좋다.
나도.
차 좋다. 오, 예쁘네.
그거 예쁜 거는 사람들이 다 가져가고 안 예쁜 거만 남는 거야.
아, 그래? 나 하나 가져가도 돼?
어, 가져.
나 아까 그거 오페라하우스 갖고 갔어.
다 가져. 다 가져.
내가 언젠가 오페라하우스 가서 이거랑 똑같은 사진 찍어.
그 빛축제 진짜 예뻐.
야, 진짜 예쁘다. 이 사진 진짜 예쁘다.
그거, 그거 뭐, 시간이 정해져 있어. 요일이랑.
어, 알아보고 갈게. 걱정하지 마.
나는 그거 우연히 봤어.
냅킨 한 장만 줘볼래? 나 속바시 못
네.
진짜 예쁘다.
GF 안녕.
이것도 하나 가질래?
뭐야?
이거
일본이다.
이 사진 빼고 내 취향 없.
일본이랑, 일본이랑 호주.
이 사진 빼고 내 취향.
예쁜 사진들은 다
그래, 하자. 야, 자, 이거, 아우, 아우, 야.
왜 나는 사진들도 다 예쁜데? 나는 그 사진 전문가가 아니야.
죽을래?
잘 모르지만 그게 내가 보기엔 예뻐요.
야, 글을,
좋아, 좋아.
야, 어떻게, 아니, 그리고 1분 자기소개에서 이거 소화했잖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너무 느낌
좋지. 일본에서 그, 거기 나루토 해협이야, 거기.
마지막할말 말은 아까 말했지만
나루토야, 다 맞아.
우즈마키 해협이야.
꼬리 질문이 없기 때문에
그, 어디지? 나오시마 끝에 있는 나루토 해협.
과감하게 질러줘야 돼. 과감하게 질러줘야 돼, 이거는 무조건.
몇 년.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집에 붙여야
그거 가져가.
적합하다, 뭐 이런 거.
컬러도 예쁜데 흑백도 예쁘지.
어, 잘 찍었어. 진짜 잘 찍었어.
이건 흑백 사진에 빠져가지고.
적합하다, 뭐 이렇게 뭐 신뢰감, 책임감. 아니, 이거는 동어 반복이고 수미상관이잖아.
다음에 우리 일본 해도 됐고, 호주도 한번 가자. 호주에 내 동생 살아서 투어 가이드 해줄 수 있어.
내 취향은 아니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크게 임팩트가 없지.
호주 비행기 값 너무
66만 원밖에 안 해.
그치? 큰 임팩트가 없지. 그치?
비행 시간이 길잖아.
시간에 비해서 싼 거야.
응.
그렇지.
엄청 안
틀 싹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 나는 방금 그 두 개. 설교해 찍은 거랑 기념.
가져.
아, 진짜?
이걸로는 안 돼, 이걸로는 안 돼.
다 가져오면 되는 거잖아.
아니, 안전 신뢰를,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야,
그 가장자리 테두리 잘라내면 그 조직 보여.
질질 끌면, 아니, 근데 안전 신뢰라는
테두리를 내가
아니야, 테두리도 예뻐요.
키워드가
테두리 있는 게 예뻐.
아, 테두리
객관적으로 입증되는 역량이 아니잖아.
다행이다.
아니잖아. 어.
엽서 요번에 여행 갔다 와서 한번 또 만들어요. 엄청 큰 사진을 보내줄게.
그러니까 네가 그간 했던 경험들이
다 찍었어?
이것도 예쁘지?
완벽하게 안전 oriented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이번에 일본 가서도 사진 엄청 잘 찍었어.
개인적으로는 이건 조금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사실.
계산해줘.
내 뜻 이해되나?
나요?
뭔 말인지?
이제 주현 씨 오면? 아니요, 안 가.
그치? 그리고 유연이 갑자기 왜 나와? <laughs> 내가 엎어주고 싶어도 이거는 뭔가 야, 왁구가 안 나온다. 뭔가 왁구가 안 나온다.
아, 이걸 어쩌다가 꺼내봤냐면, 내 거 엽서 세트가 하나 있으면,
신뢰, 책임, 안전, 유연, 어, 잘
어.
윤자 주고,
어울림, 확신.
아,
여행 가서 요긴하게 쓰라고 줘요.
지금 딱 눈에 딱 띄는
음, 음, 음.
내게 아니라 윤 거.
단어들인데
난 여태까지 내 건 줄 알아.
이 단어들이 일관성이 없어. 뒤엉켜 있는 느낌?
본인이 쓸 건 챙겨놨어요? 맞죠?
유연함, 특히 유연함이 갑자기 왜 나오는지 모르겠다. 야.
아니요, 안 써요. 여행 가서 엽서에 쓸 사진을 만들어 올 거기 때문에.
아,
저 제 힘으로.
친구는 엽서 펜타에
아, 이 사진 너무 예쁘다.
내가 마지막할말 샘플 보여줄게.
근데 그거 진짜 예쁘다.
얼마나?
샘플 보여줄게.
약간 그 오페라 하우스 공홈 같은 데 띄워놓을 것 같은 그런 사진이야.
어, 진짜 다이아 보석 같은 사진이야.
이거가 시리즈가 엄청 많아. 이게 시시각각 바뀌니까.
야, 진짜 엄청 예쁘다. 나 이런데 보면 이거 끝날 때까지 이거 봐야 돼.
봐봐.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나 한 500장 찍었어.
진짜. 어, 진짜 예쁘다.
근데 계속 이게 너무 빨리 빛이 바뀌면 이게 노이즈 생기잖아. 막
응.
지금 보면은
흔들리면서. 근데 이거는 되게 예쁘게 나왔어.
위에가 얘가 쓴 before고
이게 그냥 메이크쇼야. 이렇게 막 해, 그냥.
밑에가 내가 쓴 애프터야.
네 실력으로 이게 깔끔하게 찍었다는 게 진짜 기가 막히고 꼬아 막히다.
어,
이게 500장 찍어서 내가 12장 건졌어.
그때 말했던 그 친구 거. OCI 최종 붙은 애.
난 우연에 의존하면서.
OCI 최종 붙은 애.
진짜 완전 물 달라고. 물. 아, 글씨 엄청 예쁘다. 나도 저렇게 일자로 써보고 싶어. 나는 평행 감각이 없나 봐.
그래. 나 돈 벌어서 윤주한테 선입금 하고 내가 그거 따낸다.
이해가 되니 약간?
근데 돈 많이 벌어야 돼, 나 쓰려면.
책 한 권 얼마?
나?
제한으로.
한 권에 얼마에 팔 건데?
이게 교재가 한 18,000원 될 것 같아.
18,000원이면은 제작비 얼마고 그런 거 다 빼고 나서 남는 순수익.
보통 한 권당 한 40에서 50%가 제작비가 드니까 뭐 디자인이라던가 편집이라던가 인쇄비 다 합쳐서.
읽고 있구나.
그래서 한 8,000원 정도 남지, 순수익.
8,000원이 남는데 그럼 그게 1,000권을 팔면은 800만 원.
800만 원.
그러면은 400. 만약에 이제 바다가 생각하고 있는 그 스케일 정도의 부담가를 하겠다 하면은 절반은 받아야겠다.
지에프야, 맡겨라, 그냥 나한테. 몇 자 안 되는데.
선이 좀 더 돼?
어.
입금 때려서 해라, 그냥.
건당.
오늘 미원상사 1분 자기소개
근데 솔직히 이걸 거의 한
선도 1판에 8.
걔 아까 했던 애도
80%를 이거 손그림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난 400이 자체가 충분하다고 생각해.
글자 수당 때리는 거지. 글자 수 때리는 거지.
그러면 한 페이지 얼마냐? 180 나누기 3에서 한 페이지 10,000원 조금 넘는 거죠.
글자 수 때리는 거지. 24,000원. 어.
난 줄 의향 있어. 내가 뭐
아니다. 이거는 24,000원보다는 이거는 18,000원으로 하자.
400 모아서 이제 1,000권 못
근데 이제 그치
18,000원으로 해서
그래.
문제는 1,000원 못 모았을 때 선입금을 한 거니까 나 같은 그걸 뱉어내라고 하면 안 되는
300자 분량으로 해서 내가 보기에 마지막할말은
아, 당연하지.
거야.
그러니까 선입금
400자도 길어. 딱 300자로 해서 입금해서 처리하자.
400에서 1.
방종할게. 일단.
그 180페이지 정도 된다 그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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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80페이지 정도 되고.
근데 글씨까지 다 손으로 써야 돼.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이건
알지?
우리가 갈 때 날씨가
진짜 그
그럼.
좋으면 미루네 커플이랑 같이 이런 사진 찍어줘.
그리고 좋은 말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인상에 남을 만한.
이쁘겠다.
이런 말 하면 너 준비한 거 있잖아?
그러니까 찍어만 주면은 이건 내가 지불할
안 하니만 못해. <laughs> 안 하니만, 알았지?
내가 커피 한 20잔
알았지?
공짜로 가서
안 하니만 못해.
그래,
알았지?
연애 사진
사진
어.
찍어준 적이 있어.
찍어준다는데.
형이랑 유료로 다시 하자. 어.
뭐 이런 거 진짜 비싸거든.
일단 방종할게.
웨딩 사진 이런 거 맡기면 얼마 하냐?
다시 하자. 어. 그래, 바로 입금해.
1시간에 30만 원.
뭐 몇 프로?
어.
4시간에 30만 원.
굿. 일단 방종, 안녕.
여자친구가 프로필 사진도 찍어달래.
그런 건 더 비싸.
뭐 더 비싸. 근데